시편 백십구 편 오십칠 절부터 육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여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나의 분깃이시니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유심히 보시면 이 분깃이라는 표현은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이 바로 여호수아서입니다. 여호수아에서 살펴보면 언제 주로 이 표현을 많이 쓰냐면 가나안 정복 전쟁을 마치고 지파별로 땅을 분배할 때 이런 분깃, 뭐 기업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분깃이라는 표현은 재산을 받다, 유산을 받다 이런 의미가 있고 정해진 몫을 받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 일상에서도 재산을 받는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어, 좋은 일입니다. 기분 좋은 일이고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의 빡빡한 현실 속에서, 치열한 현실 속에서 어, 정말 우리에게 큰 선물 같은 일일 겁니다. 비교하자면 어, 조금 어떻게 드, 들으시면 세속적일 수 있지만 어, 재산 한 푼 못 받았지만 열심히 사는 사람이랑 재산 많이 받은 사람이랑 비교한다면 어떻습니까? 재산 받은 사람이 그래도 현실에서 조금 더 수월합니다. 조금 더 녹록합니다. 적지 않은 차이가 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정해진 몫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정해진 몫을 받는다. 일을 해서 어, 월급을 받고 내가 수고를 해서 대가를 받고 하는 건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시대가 굉장히 좋은 사회가 돼서 어, 아주 좋은 기반이 형성돼 있어서 당연하고 마땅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정해진 몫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좋은 은혜인 겁니다. 기회인 겁니다.
어, 공산주의 국가에 살거나 아니면 후진국에 살았다라고 생각해보면 그런 사회 속에서, 그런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내가 일하고 어, 제대로 된 대가를 받는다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일을 하고 월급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수고한 대가를 얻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쁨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너무 잘 살고 있고 복지를 말하고 있고 인권을 말하고 있지만 우리나라도 몇십 년 전만 해도 공장에서 일주일에 백 시간씩 일하면서 나라를 일으켰고 제대로 대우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분깃은 어떤 뜻이냐? 분깃은 몫을 받는 겁니다. 내 몫을 받는 것이고 재산을 받는 것이고 유산을 받는 걸 분깃이라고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여호수아서에서 등장하는 가나안 정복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앞에 나가서 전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철병거로 무장한 가나안인들과 싸웠습니다. 두려운 일이었고 힘겨운 일이었지만 가만히 살펴보면 이 전쟁을 하나님이 진두지휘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반드시 이기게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패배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정복전쟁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가서 싸웠지만 그들의 힘과 그들의 능력으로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일방적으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전쟁을 하게 하셨고 승리하게 하셨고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 이전부터 따진다면 광야에서 함께 하셨으며 애굽에서 건지셨습니다. 시작부터 과정부터 아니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였고 하나님이 주신 사랑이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 되어 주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 이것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는 죄된 인간은 창조주 앞에 피조물로서 피조물이 싫다고 떠났습니다. 죄를 짓고 피조물을 거부하고 피조물에게 등을 돌렸는데 창조주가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셨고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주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하셔서 독생자 예수께서 십자가 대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성도에게 분깃이 되어 주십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은 성도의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성도의 재산이 되어주십니다. 이전에 제가 전도사로 사역을 막 시작했을 때 어, 제가 모셨던 분이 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이게 참 가슴에 남습니다. 교역자의 배경은 하나님이시고 교역자의 재산은 하나님이시다. 마찬가지죠. 성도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성도의 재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배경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성도의 재산이 되어주십니다. 그럴 때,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분깃이 되어주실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하게 됩니다. 특별히 육십이 절의 표현을 보면 밤중에 일어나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하나님이 분깃이 된 사람, 하나님이 재산이 되시고 하나님이 배경이 된 사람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이 감사가 흘러넘칩니다. 감사가 차고 넘쳐서 밤중에 일어나 감사가 나옵니다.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밤중에 일어나 노래가 나옵니다. 우리의 피부에 와닿는 현실은, 눈에 보이는 현실은 근래 어떻습니까? 기분이 좋고 즐겁고 유쾌하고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고 이런 일이 많지 않습니다. 특별히 지금은 더 그렇습니다. 상황도 상황이지만 여러 가지 모습들이 부정적이고 좋지 않고 한숨이 나오는 일들이 더 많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어떻습니까? 성도는 하나님으로 기뻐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으로 즐거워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으로 기대가 되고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혼란한 시대, 기준이 없는 시대, 여기저기에서 기준을 말하고 여기저기에서 가치관을 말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치관으로 삼을 때 성도 안의 기쁨은, 성도 안에 넘쳐나는 기쁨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우리에게 당면해 오는 어려움을, 우리에게 당면해 오는 문제를, 우리에게 덤벼드는 세상의 모든 공격을 이겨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더 큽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말씀으로 주시는 은혜가 더 큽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주시는 평강과 위로가 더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로서 일상을 살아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밤중에 일어나 노래할 수 있는 은혜, 밤중에 일어나 감사할 수 있는 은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십니다. 생각해보면 어른들은 이런 경우가 좀 적지만 어, 가만히 보면 아이들은 어떠냐면 이 낮에 재밌게 놀고 막 주변 사람들, 부모를 비롯해서 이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어, 이러다가 뭐 재밌게 놀다가 아, 얘가 잠이 들, 들면 딱 깼을 때도 어떠냐면 웃으면서 깹니다. 깼을 때도 웃으면서 깨고 깨고 춤추면서 깨고 즐거워하면서 깹니다. 너무 순수한 거죠. 너무 순수한 거죠. 재밌게 놀았던 거 생각하고 자다가 깨도 그게 막 나오는 겁니다. 비교하자면 어른들은 좀 죄가 있어서 그런지 좀 덜한데, 우리도 정말로 내가 순수하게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내가 정말 순결하게 하나님 말씀만 사모하고, 내가 정말 세상에 다른 일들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할 일들 많지만 그것들 뒤로 하고 하나님만 사모할 때 하나님 우리 안에 평강을 주십니다. 위로를 주십니다. 기쁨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신 사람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인생들과 얼마나 많이 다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들과 얼마나 많이 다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재산이 되십니다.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에 이 기쁨으로 일상을 살아내시고 충만하신 그 인자하심을 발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